네, 안녕하십니까 교수님. 저는 홍보단원 최다한이라고 하고요. 오늘 인터뷰 흔쾌히 응해주신 점 너무 감사드립니다. 그래서 먼저 첫 번째 질문 드리겠습니다. 간략한 저, 자기소개 및 현재 연구 분야와 교수님께서 연구 중이신 분야를 택하신 이유, 그리고 강점에 대해 간략하게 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에너지공과대학교에서 수소에너지 트랙에서 나노 촉매 연구를 수행하고 있는 홍종욱이라고 합니다. 이 연구를 선택한 이유는 기본적으로 몇 가지 이유에서 이제 선택을 하게 되었고요. 네, 첫 번째 이유로는 어, 기본적으로 사회적 임팩트가 크기 때문입니다. 어, 촉매는 주어진 그런 한- 한정된 자원에서 어, 높은 효율성 및 깨끗한 자원을 효율적으로 생산할 수 있는 그러한 분야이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실제로 높은 지속성을 가지고 있기 때문입니다. 어, 촉매를, 촉매는 기후 환경에 대비해서 친환경 에너지 및 대체 에너지를 생산할 수 있는 중요한 요소이기 때문입니다. 뿐만 아니라 학계에서도 기본적으로 다른 연구 분야에 비해서 어, 기간이, 연구된 기간이 짧기 때문에 학계에 그러한 연구할 부분이 많은 부분이 저를 어, 매력적으로 생각하게 되어서 연구를 어, 선정하게 되었습니다.
교수님께서 바라시는 인재상과 학생들이 연구실에서 어떠한 성장 기회를 가질 수 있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연구실은 실험을 기반으로 미지의 그러한 새로운 나노 물질을 개발하는 연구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기존에 어느 정도 어, 촉매에 대한 연구는 진행이 되었지만 실제로 실험을 바탕으로 하기 때문에 정확하게 모든 것을 예측하기는 어렵게 됩니다. 따라서 저희, 저는 기본적으로 실험을 바탕으로 꾸준히 끈기 있게 어, 연구를 수행할 수 있는 학생이 좋은 학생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교수님께서는 학위 과정부터 현재까지 촉매 연구를 진행하시며 학계에 기여하셨습니다. 교수님께서 생각하시는 촉매 연구의 잠재성 및 주목도는 과거와 현재에 어떠한 차이가 있는지, 특히 학계를 벗어나 기업이 주목하는 방향에는 어떤 방향이 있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제가 생각했을 때 고체 촉매는 기존에는 화공 분야에서 단순히 효율성을 향상시키는 그런 도구로서 많이 활용이 되었고 인식되었는데, 최근에는 그 인식의 폭과 깊이가 많이 더해졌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최근에는 수소 에너지 및 다양한 그런 친환경 에너지의 고체 촉매들이 많이 활용되는 그 폭과 그 중요성이 많이 높아지고 있는 상황입니다. 특히 학계를 벗어나서 이제 산업에서는 실제로 기존의 나노 촉매는 활용성이 낮은 그런 물질로 인식되었지만 최근에는 상용화에 이르기까지 굉장히 적극적으로 활용하는 모습이 보여지고 있고, 따라서 관련된 그러한 인재들이 많이 대기업으로 진출하던가 산업적으로도 많이 진출하는 그런 경향이 있습니다.
네, 또 다른 질문으로 현재 교수님께서 가장 관심을 갖고 진행 중인 연구 주제는 무엇이며, 이러한 연구가 촉매 분야, 특히 수소 생산 분야에 있어 어떠한 역할을 수행할 수 있고 어떠한 강점을 지니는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가 지금 개발하고 있는 연구는 어, 틈새합금이라고 영어로는 interstitial alloy라고 하는 새로운 타입의 그런 촉매입니다. 기존 어, 고체 촉매들은 금속 기반의 촉매를 주로 개발을 하였는데, 저희는 금속과 비금속의 새로운 조합을 통해서 기존의 금속 촉매가 이루지 못한 새로운 그런 고활성, 고내구성의 그러한 활성을 나타낼 수 있는 촉매를 개발하는 연구를 하고 있고요. 이러한 틈새합금 촉매는 기존의 금속 나노 촉매가 어, 컨트롤할 수 없었던 굉장히 미세한 원자까지도 컨트롤할 수 있게 돼서 최근에 많이 이슈가 되는 수소 관련된 생산과 활용의 그런 촉매로서 활용 가치가 높다라고 할 수 있습니다.
어, 다음 질문은 홈페이지를 기반으로 교수님 연구실에선 작년 아홉 편, 올해는 현재까지 다섯 편의 논문을 게재한 것으로 확인됩니다. 특히 Nano Letters나 Small 같은 학계 영향력이 높은 저널들도 포함되어 있었는데요. 이렇게 강-, 광범위하고 높은 성과를 얻을 수 있었던 이유와 novelty 있는 연구를 발굴해내는 교수님만의 노하우가 있다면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저희는 따로 크게 노하우는 없다고 생각하지만, 이제 제가 학생들과 이제 연구하는 방식은 기본적으로 대학원생들이 입학하게 되면 초기, 중기, 장기의 그런 연구 프로젝트를 제공을 합니다. 그럼으로써 초기에는 단순한 그런 그리고 간단한 연구를 수행함에 따라서 어, 연구의 그러한 실험 설계라든가 수행 그리고 논문 작성에 이르기까지 전반적인 연구에 대한 어, 과정을 익히게 되고, 이러한 과정을 한번 익히게 됨으로써 좀 더 고차원적인 연구를 수월하게 하, 하게 됨에 따라서 어, 중기, 장기의 그러한 어, 높은 난이도의 연구를 수행하게 하게 됨에 따라서 이제 연구의 퀄리티가 높아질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저희 연구실은 어떠한 실험을 기존 연구 경험 축적을 통해서 실험의 데이터를 얻고 이를 바탕으로 새로운 사, 어, 가설을 설계하는 그러한 연구 시스템이 잘 어, 구축이 되어 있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학생들이 좀 더 이제 자유롭게 연구할 수 있도록 그런 분위기를 만들고 있고, 이러한 것들이 잘 아우, 어, 어우러져서 좋은 그러한 연구 성과로 이어졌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어, 네, 감사합니다. 네, 비슷한 분야의 질문인데요. 다음은 지도 방식은 크게 micromanaging과 자율 존중형 방식 두 분류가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교수님께서 추구하시는 지도 방식은 어느 쪽에 가깝고 또한 교수님께서 생각하는 바람직한 지도 방향은 무엇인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저는 이 두 가지 방법이 기본적으로 잘 섞여져서 어, 지도가 되어야 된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대학원생들이 초기에는 연구에 대한 방향성을 스스로 정하기가 어렵기 때문에 어, 좀 더 세밀하게 지- 연구 지도를 할 수 있는 micro mana, managing이 필요하고요. 그리고 이후에 이제 대학원생들이 스스로 연구 설계와 수행을 할 수 있는 그러한 수준에 이르면 좀 더 창의성이 발휘될 수 있는 그러한 어, 자유로운 지도가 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네, 다음으로는 저를 포함한 KENTECH의 대학원생 그리고 KENTECH은 이미 국내 최고의 최고 수준의 지원을 학생들에게 보장하고 있는데요. 이와 별개로 교수님께서 신경 쓰고 계신 연구실 복지가 있을까요?
어, 저희 연구실은 이제 KENTECH에서 일반적으로 제공하는 그러한 복지제도 이외에도 기본적으로 이제 연구를 소통할 수 있고, 그리고 이제 휴식을 취할 수 있는 워크샵을 매 어, 방학 때 개최를 하고 있어서 그런 것을 통해서 좀 더 어, 연구 구성원, 어, 연구실 구성원들과의 그런 소통을 좀 더 원활하게 하고 있고요. 뿐만 아니라 이제 연구에 필요한 다양한 뭐 데스크탑이라든가 그런 연구 기반 시설들을 제공을 하고 있고, 또한 휴가 제도는 자유롭게 쓸 수 있도록 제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교수님 답변 감사드립니다. 추가로 학생들이 졸업 후에 구체적으로 어떤 진로를 택할 수 있을지 말씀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희 연구실은 기본적으로 굉장히 논문과 기본적인 학계적인 연구를 중점적으로 하고, 이를 기반으로 이제 산업에서 필요한 practical한 연구도 수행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실제로 이제 학계로 많이 진출을 했던 부분도 있고요. 또한 최근에는 이제 저희가 집중적으로 연구하고 있는 촉매와 수소에너지 분야뿐만 아니라 저희가 전기화학 연구도 수행을 하고 있기 때문에 어, 삼성 에스디아이와 같은 그러한 이차 전지 기업에도 진출을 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앞으로 함께하게 될 학생들에게 하고 싶은 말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어, 저는 대학원, 대학생, 대학원생들에게 실제로 졸업할 때 학위 기간 동안 많이 배웠다라고 느낄 수 있도록 이제 열정적으로 지도를 하는 편입니다. 그리고 이제 구성원들이 좀 더 자유롭게 그리고 친밀한 환경 속에서 연구를 편안하게 수행할 수 있도록 분위기를 많이 만들고 있습니다. 따라서 이러한 분위기 속에서 본인의 연구 동기만 충분하다라고 하면 즐겁게 연구를 수행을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네, 인터뷰에 흔쾌히 응해주신 점 감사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